여기 갈 때 이제 1층으로 가, 1층으로.
위로.
왜요?
손이 느려서 젊은이들한테 이길 수가 없어.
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, 형님.
니 같이 죽자, 너랑. <laughs> 일단 나 1층 떨어졌다.
뭔데? 3층 가봐야겠다 했는데 1층 가노. 아, 야. 좀 끊어도.
한 번만 또 올라갈게. 왜 끊기냐? 똥컴이냐?
Well,
총
어딨지?
I got a
없나?
한 마리 끝인가?
woman
3층에?
아니요.
way over town that's good to me.
3층에 한 마리 끝인 것 같네.
Oh, yeah. Say, I got a woman way over town good to me.
아, 랩 봐라, 와.
어딨어?
뭐야, 또 나?
Oh, yeah.
어딨어?
수혜, 니 바로 밑에 있다.
She give me money when I'm in need.
야, 모텔 조심. 모텔 조심.
Yeah, she's the kind of friend indeed.
여기 밑에 있대, 내 바로 밑에.
어, 니 바로 밑에.
I got a woman way over
잡았다.
총 있는 사람.
town that's good to me.
나 싸이가 하나
야, 뭐 밖에서 뭐 하나 들어온다.
Oh, yeah.
야, 입구 쪽 뭐 하나 들어온다. 입구 쪽.
Says loving early in the morning just for me.
보인다. 내 앞에. 계단. 내 앞에 계단.
Oh, yeah.
몇 번이야? 3번 앞에 계단.
She says loving early in the morning just for me.
1층 내려갔어.
Oh, yeah.
아이고, 잘못 던졌다.
She says loving just for me. Yeah, she love me so tenderly. I got a woman way over town that's good to me.
아, 내 구상 좀 모아야 된다, 저거, 씨.
Oh, yeah.
저, 잠깐만 좀 이렇게 봐.
어디야? 그 계단에 있어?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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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. 네.
Oh, yeah.
존나 잘함.
어디 건방지게.
I don't you know she's all right?
새끼 마, 뚝배기 마, 한 뚝배기 하실래, 얘.
윈체스터였노, 이 새끼. 좀 소름이다.
<laughs> 윈체스터 유나이티드.
더 소름이네.
계속.
<laughs> 근둔! 날아라, 근둔!
이마야 우리 날리는데 아무도 없나, 지금.
사람 발견! 230, 230 도로! 건넌다, 지금.
확인.
오케이, 확인.
쏘까, 쏘까.
쏘자!
정말 왜 누워? <laughs> 뒤지라고.
아싸, 내가 죽였다.
아, 정말 왜 누워? 존나 웃기네.
병신이네.
뭐야.
눕는 사람도 있더라. 어디 있었는지 모르면.
베린인가봐요.
쟤 돌아올 각도 안 나오잖아.
수류탄 해버리기.
그 시체 있어요, 혹시? 광재 뚜껑? 쓸만한 거?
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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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삼뚝 반 남은 거 있어.
먹어.
방 안에 들어갔나?
잠깐만, 우리 지도 보자. 우리 버티면 돼, 버티면 돼. 아, 이 마지막 원인가?
네, 마지막 원이에요.
쟤도,
구상 많으신 분?
나 한 개.
없어, 나 한 개.
아, 큰일 났다.
형님, 여기 있어요, 요.
아니, 소리 난다, 소리 난다.
소리 난다, 소리 난다. 밖에 소리 난다. 수류탄 조심. 아, 쫙 먹느라고.
<laughs> 쟤 웃기다. 지가 지 앞에 던져, 저거. 또 던진다. 지금!
지금!
창문에 보이네. 아, 정말 수류탄 많다.
아, 씨발.
<laughs> 야, 녹화해라, 이거. <laughs>
형님, 수류탄 던집니다.
아니, 이거 버티면 우리가, 제가 구상, 그 구상 없어, 상자에 혹시?
있어요.
몇 개 있어?
세, 네 개.
네 개면 네가 먹고 내가 뛰어
한 명 몰빵.
한 사람 몰빵해요.
들어갈게.
계속 구상만 먹어.
없어. 나 줄 게 없어, 나. 하나도 없어.
형님, 제가 줄게요.
아니, 구상을 한 사람만 먹으라니까?
아, 내가 뛰어 들어갈게.
응.
어, 그니까 넌 오지 말고 네가 원 중심이니까
한 사람은 계속
네.
자, 이제 준비해요.
지금, 뭐야?
한 명 계속 구상 빨 준비해요.
경재야 너 옆에 앉아서 너는 구상 빨고
옆에가,
네.
어
더 멀리 가?
계속 눌러야 돼. 계속.
들어오면 쏠게. 나 안 나갈게.
그니까, 아, 한 번 누르고 이렇게 계속 있어야 돼요?
아니, 그러니까 8번 계속 눌러.
계속 눌러.
8번을 계속 눌러. 8번 눌러 계속.
8번 계속 눌러. 계속 눌러.
어?
튕긴 것 같은데.
안 들어오네. 에헤이. 이겼다. 약 먹으면 이긴다.
계속 눌러.
약 먹으면 이긴다.
오케이.
이겼다!
나이스.
약 먹으면 이긴다.
<laughs>
약 계속 먹고 있었어요. 나이스.
아.
아, 나이스.
야기, 야기.
티키타카.